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입니다. 자, 평상시 아침에 올려드리는 어, 내용 어, 듣다가 오늘 내용 들으시면 어, 목소리가 조금 틀려졌다 하실 것 같아요. 자, 아침에는 제가 사무실 출근 전에 새벽에 일어나서 어, 집에서 어, 시황 전략을 올려드리고 사무실에 출근을 하는데, 오늘은 지금 늦었죠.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십삼 분이네요. 왜 늦었느냐? 제가 휴대폰을 사무실에다 놓고 갔어요. 그래서 알람 소리를 못 들어서 좀 일찍 잤어요. 아니, 늦게 일어났어요. 어? 그랬기 때문에 지금, 어, 힘이 넘칩니다. <laughs> 아침에 집에서 할 때는, 어, 씻지도 않고, 어, 어, 새벽, 어, 증시 흐름 보고 또 글로벌 증시는 어떻게 끝났나 보고 이렇게 간추려서 올려드리는 건데, 어, 그때보다는 조금, 어, 힘이 넘치는데 여러분들한테 늦게 올려드려서 좀 미안한 감이 있죠. 좀 죄송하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저는, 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유, 내가 왜 휴대폰을 놓고 와서 늦게 일어나갖고 막, 아이고, 자기 자신을 원망하는. 그런데 저는 항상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나쁜 일이 생겼어도 그 나쁜 일이 이런 상황이 벌어져 갖고 더 좋은 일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어, 휴대폰을 놓고 가서 좀 늦게 일어났지만, 아, 그래, 휴대폰을 놓고 왔기 때문에 잠을, 어, 두 시간이나 더 잤기 때문에 에너지가 충전이 더 잘 됐겠구나. 이렇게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주식하면서 항상 그런 긍정 마인드를 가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되느냐? 자, 오늘은 어떻게 되느냐? 그런 날이 아니에요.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떠나서 대한민국 증시가 이제는 제가 삼성전자를 이천이십이 년도 와서는 뭐 매수 힌트도 안 드리고 아유, 별 내 얘기 안 하죠. 근데 결과적으로 나오잖아요. 계속 빠졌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우리 증시가 이제 이천칠백, 저스트하게 이천칠백 딱 지난주에 지켜줬는데, 제가 지난주에 뭐 사월달에 증시 안 줄 것이다 말했듯이 그대로 흘러왔어요. 그렇죠? 자, 차트 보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말을 좀 빨리빨리 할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제가, 아, 이, 이, 일목균형표 양선, 이게 양선이에요. 이게 음선이고, 양선을 따라서 내려올 거다 제가 말을 했어요. 말을 했는데 이렇게 내려오다 갑자기 올라가니까 어떤 분, 에이, 내려가긴 뭘 내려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페이크라 그랬잖아요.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는데, 자, 그러면 이천칠백은, 음, 지켜줬는데 또 밑으로 내려갈 거냐, 이제 이천칠백 터치했으니까 위로 올라갈 거냐, 이게 궁금하시죠? 자, 여기서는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 증시 분위기가 바뀌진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 올라간다고 해서 종목들이 다 우우 좋아지느냐 그것도 아니고, 그럼 이천칠백도 밑으로 내려간다고 종목들이 우우 나, 나빠지냐 그것도 아닙니다. 갈놈들은 갈 겁니다. 이천칠백이 무너져도 갈놈들은 갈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백 무너졌네, 뭐 그런 증권사에서 어, 여기저기서 어, 떠드는 말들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우리가 믿을 것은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떨어질 만큼 떨어지기도 했고, 여기서 삼성전자 올라가는 건, 자, 여기저기 유튜브 보시고 뭐 증권사 보시면은 삼성전자 실적을 가지고 막 논하는데, 삼성전자 주가는요 실적으로 논하면, 논하면 안 돼요. 저처럼 파생 전문가로 일했던 분 사람들한테 늘 말하죠. 파생 전문가도 전문가 나름이라고. 어? 이 앞을 내다보는 눈이 저 천리안, 제가 천리안을 괜히 줬다고 하지 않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믿으면 저를 믿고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어, 이제 우리 증시 분위기를 그래도 조금 뒷받침해 줄 것은 삼성전자밖에 없다. 이제는 어, 삼성전자 지금처럼 왔던 것처럼 아이고 별 볼 일 없고 어, 다른 개별주 위주로 종목장을 가느냐, 아니면은 그래도 지수를 어느 정도 뒷받침해주고 가느냐는 삼성전자의 손에 달렸는데, 어? 그거는 또 헤지펀더들 손에 달려있다. 헤지펀더들이 삼성전자를 어, 가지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파생으로 수익을 어, 현재 이천칠백까지 내려온 자리에서 어느 방향으로 줄 것이냐, 이것이 관건이에요. 어? 그래서 오늘부터는 저는 어, 제가 그래서 벌써부터 항상 앞서간다 그랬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삼성전자 라이브 방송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지난 금요일 날부터 했단 말이에요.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삼성전자 두 종목을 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어? 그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지금까지는 파악할 이유가 없었어요. 왜? 삼성전자 갖고 어, 뭐 올릴 이유가 없었으니까. 근데 그대로 나타난 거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삼성전자 뭐 다 아는 내용이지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음, 보세요. 저는 이렇게 다 떨어질 걸 알았기 때문에 삼성전자 논하지 않은 거예요. 어? 논하지 않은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 시월 달인가요? 여기서 매수했잖아. 그죠? 여기서 매수 칠만 칠천백 원에 팔고 나왔잖아. 기가 막히죠. 일 년을 지켜보면 여기서, 여기서 팔았잖아. 제가 구만 삼천육백 원. 여기서 사고, 여기서 조금 먹고, 또 내려오면, 어, 사고 먹고, 여기서 사서 먹고, 여기서 사서 먹고. 기가 막히겠지, 일 년 동안. 그런데 이번 연도는 삼성전자 제가 어디서 매수하고 이런 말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얘기예요. 어? 왜? 아, 결과가 다 알, 알려주잖아요. 계속 쭉 빠졌잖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전문가를 찾을 때 뭐 급등주 코스닥에 뭐 많이 먹었다 그거 전문가라기보다도 저처럼 삼성전자 흐름을 완전히 분석해서 파악할 수 있는 사람, 지수를 파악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급등장을 만나도 그 사람 등에 업고 쫙 먹고, 급락장을 만나도 미리 급락장을 알고 저 사람 말 듣고 급락장을 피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 년 십이 개월 동안 십 개월 동안 수익이 좋았어. 근데 십이월 달에 급락장이 나왔어.
십 개월 동안 먹은 거 그 한 달에 다 없어져요. 그거 경험해 보셔서 아시죠? 이제는 급락장을 만나봐서. 그걸 피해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자, 오늘은 음, 제가 늦게 일어난 바람에 예, 이런 이야기 해드리고 종목 이야기는 아, 제가 말을 했죠. 어, 지난주에 우리 회원님들, 서클매매 회원님들 지난주 지수는 안 좋았지만 에스케이텔레콤 매수해서 수익 난 거, 어? 아직 매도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의 그 증거는 보여드릴게요. 아직 매도하면. 우리 들고 있다고 제가 힌트는 드렸죠. 어, 들고 있다고. 근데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분은 애매한 구간이죠. 어? 그렇죠? 우리는 여기서 매수했으니까, 여기서. 여기서 매수했으니까 지금 들어가는 건 애매합니다. 이래서 앞을 내다볼 줄 알아야 되네요. 저는 지수가 떨어지면 에스케이텔레콤을 올라갈 줄 알고 떨어, 만, 들어간 거예요. 제가 시황 전략글에 그랬잖아요. 저는 지수 떨어지면 올라갈 경기 방어주를 삽니다. 그게 이거였다고 말을 했죠. 자, 이런 것처럼 오늘은 어떤 개별주들이 움직일까 한번 보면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피날레를 하려고 이번 주는 하지 않을까. 왜? 이차전지 지금 들어가면 또 늦었어요. 여러분들. 어? 늦었다고. 어? 저희처럼 밑에서 사서 여기저기 떠들 때 팔아야 된다. 살살 팔다가 다가오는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어, 그렇게 알고 가시고, 어, 오늘은, 오늘은, 어, 그 증시 흐름을 파악하는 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가, 아, 이번 주가 추가 하락이 나오느냐 다시 반등이 나오느냐 변곡점입니다. 변곡점이고, 말 나온 김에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어, 영 점 이구 퍼센트 일단 빨간불이네. 엘지에너지솔루션 볼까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때 궁금하네. 예, 파란불이네. 역시 파란불. 제가 비중 줄이자고 <laughs> 했듯이 역시 파란불. 어? 자, 그래서 어, 오늘, 어, 우리 증시는, 음, 전체적인 흐름은 어디로 갈 것인지 파악하는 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제가 매수하지 말고 그냥 들고 있는 것만 수익으로 올라가면 지켜보라 그랬죠. 어, 그랬듯이, 어, 이번 주는 어떻게 하느냐. 월요일이라고 해서 지난주하고 전략을 바꿔서 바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이번 주도 가만히 지켜본다. 왜? 위로 갈 것이니 밑으로 갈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성전자에 흘러갈 돈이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흘러간다 해서 삼 주 동안 그게 됐어요. 그죠? 근데 그게 살살 삼성전자로 바뀌는지 봐야 돼요. 삼성전자로 바뀌면 엘지에너지솔루션 힘 없습니다. 엘지에너지 힘 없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제가 오늘, 어, 다시, 어, 라이브 방송에서 해드리고 오늘, 어, 증시 끝나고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였습니다.